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예, 오늘 마셔볼 건 서울우유에서 나온 카페 모카라는 제품인데요. 유음료 이백 밀리그램에 백이십오 킬로칼로리, 고카페인 함유 사십이 밀리그램인데 뭐 얼마 높은 건 아니죠. 요즘 뭐 에너지 음료 같은 경우 뭐 칠, 팔십, 뭐 백 넘어가는 것도 많고요. 아라비카 커피 추출액, 고형분 삼십 분 이상의 코코아 분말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. 가격은 저기 어디야? 어디 샀더라? 슈퍼마켓 가서 천 원에 구입을 했고요. 요즘 뭐 저렴하게 많이 나오죠. 어, 카페모카는 에펠탑을 배경으로 석양이 지는 센 강변에서 연인이 데이트를 할 때 마시는 카페모카는 뭐 꿈과 희망을 선사하라긴 뭐 써있던데, 음, 뭐 프랑스 파리에서 먹는 커피인가요? 예, 원유가 무려 오십삼 퍼센트네요. 커피 추출에 뭐 상당히 들어있고 코코아 분말이 들어가 있고요. 아무래도 좀 많이 달짝지근할 것 같죠? 영양 성분을 보시면 당류가 십팔 그램으로 꽤 높은 편입니다. 이십오, 하루 권장량이 이십오 그램인데 높고요. 뭐 나트륨이나 다른 성분들은 그닥 높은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예, 왠지 좀 상당히 달짝지근해 보이는데 싼 맛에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. 자, 자, 이런 거 잘 안 뜯으지? 이렇게 뜯으려면요. 예, 뜯어져라. 예, 아, 귀찮다. 예, 어이구, 상당히 그 뭐라 그럴까, 그 코코아 약간 빛이 나면서 약간 좀 우유 느낌이 많이 나죠? 예, 어떤지 맛을 봐야 되는데, 음, 그 커피를 먹는다는 이런 느낌보다는 그 코코아, 코코아에다 그것도 우유를 또 타서 먹는 느낌? 뭐 카페 모카라는 게 딱 맛이 이거다라는 건 없는데, 예, 이거는 좀 아무래도 코코아에 우유가 좀 많이 들어간 제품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좀 고카페인이니까 조금 그렇긴 한데, 예, 애들 입맛에도 좋을 것 같은데 몸에는 안 좋을 것 같으니까 드시지 마시는 건 좋을 것 같고요. 달짝지근한 거 좋아하시면서 코코아도 좋아하신다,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상당히 부드럽고 달짝지근한 맛이네요. 예, 하여튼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